어릴 때 체험했던 아직도 수수께끼 같은 일. 시골 개구쟁이였던 나는 어른들이 가면 안 된다며 금지하던 곳에 있던 어느 장소를 비밀기지라고 부르며 방과 후에 놀러가는 게 일과였어. 왜 금지였냐면 그곳은 마을 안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자살 스팟. 작은 산을 조금 올라가면 쓸쓸한 신사가 있고 그 경내에 큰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다 목을 매는 극단적 선택이 가끔 일어나는 곳이야. 우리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유명했다는데 그렇게 자주 자살 소동이 있던 건 아니야. 잊힐만 하면 누군가 목을 매는, 그러니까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다만 우리 시골은 유감스럽게도 폐쇄적인 작은 마을이니까 땡땡에 사는 XXC가 자살 신사에서 목을 맸다더라. 금방 소문이 퍼지고 그런 일이 몇 번 반복되고 나서 사람들이 거의 접근하지 않게 돼. 이유는 어쩐지 말도 안 해주면서 애들한테는 위험한 곳이니까 가까이 가지 말라고 어른들이 그랬어. 서론이 길었는데 어째서 그런 곳을 놀이터로 삼았냐 하면 내가 초딩이었을 때는 오랫동안 거기서 극단적 선택 같은 일이 있었다는 걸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소문 만들기 좋아하는 어른들이 만든 도시전설 같은 거겠지 생각해서 믿지도 않았고, 무엇보다 매일 같이 다니던 애들 중에서도 특히 악동 리더격인 S가 그 신사의 세전통에서 돈을 훔쳐서 사다 준 과자랑 장난감에 끌렸던 거였어. 세전통 도둑질은 죄다 라는 개념은 있었어도 내가 훔친 것도 아니고 부탁한 적도 없는데 S가 과자랑 장난감을 사준다는 게 우리의 죄책감을 희석시킨 것 같아. 그 악동들은 나, S, 그리고 그 동생인 M, S하고 M의 사촌격인 K. 언제나 흉계를 꾸밀 때는 이 네 명이었어. 다만 매일 세전이 얻어걸리는 건 아니었어. 처음에 말한 대로 쓸쓸한 신사야. 오히려 세전통에 돈이 들어있다는 게 이상할 정도였지. 그런데도 매일 다니다 보면 2주에 한 번 정도로 몇백 엔의 세전을 찾을 수가 있었고 운이 좋을 때는 1000엔짜리 지폐일 때도 있었어.
어릴 때 이야기라 애매해서 세전통이 있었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세전이란 게 항상 통에 들어있지만 않았던 것 같아. 아무렇게나 놓여있어 쉽게 훔칠 수 있었을 거야. 세전통을 쑤셔보거나 뭔가 도구를 사용하거나 고생해서 훔쳤던 기억도 없으니까 그것도 도둑질에 대한 죄책감을 희석시킨 요인이었던 것 같아. 그런 날이 계속되니 한동안은 놀 곳을 안 찾아도 되고 입맛에 맞는 놀이터였는데 갑자기 새전을 보지 못하게 된 거야.
이번 주는 허탕이네?
로 시작해서
이번 주도 허탕이야.
로 바뀌다가
이번 달은 망했네.
로 바뀌는 게 의외로 빨랐어. 초딩의 한 달은 어른들의 몇 년과 맞먹지.
이제 여기 끝났어. 다른 장소를 찾든지 뭔가 새로운 놀이 찾아보자.
리더격인 S를 선두로 그날은 일찍 산을 내려왔어. 근처 과자 가게에서 각자 부모님에게서 받은 용돈으로 과자를 산 후 가까운 공원에서 다음 흉계를 꾸미던 중에 S가 갑자기 생각난 것처럼 말했어.
분명히 그 아저씨야.
누구? 라는 듯한 표정으로 나와 K, M은 얼굴을 마주봤어. 그런 우리를 신경도 쓰지 않고 S는
그 아저씨가 세전 놓으러 왔다가 그만뒀잖아. 그 자식 내가 훔치는 걸 봤기 때문에 세전 돌아왔다가 그만둔 거야.
S말로는 마지막으로 세전을 훔치러 갔던 날, 그날은 500엔 동전하고 10엔 동전이 몇 개, 뭐 이 정도인가 하고 세전을 훔쳐서 과자 가게로 가려고 산을 내려갈 때 산 반대편에서 어떤 남자가 올라오는 게 보였대. 세전을 도둑질한 게 들켰구나 생각했지만 남자는 그냥 신사에 들어갈 기미도 없이 그냥 가만히 거기에 있을 뿐이었다는 거지. 왜 우리한테 지금까지 말 안 하고 있었냐니까 아무도 그 아재의 기척을 깨닫지 못한 게 무서웠대. 모두에게 물어봤다가 아재가 자기에게만 보이는 존재라면 그걸 확인하는 게 무섭다는 식으로 말하더라고. S의 이야기를 듣고 살짝 서늘해져서 모두 입을 닫고 한동안 있었어. 그런 분위기를 바꾼 건 역시 말을 꺼냈던 S였지.
그런데 그때부터야 세전이 없어진 게 역시 그 자식이 세전을 돌아왔다가 내가 도둑질하는 걸 보고 그만둔 걸까? 그냥 보통 아재였는데 귀신도 뭣도 아니야. 그 자식 근처에 사는 놈일까? 내일 찾으러 가보자.
무서운 걸 모르는 우리의 다음 목표는 아재 찾기로 결정되고 그날은 해산했어. 이젠 아재 찾기가 될 예정이었지만 다음날부터 얼마 동안 장마 특유의 조용한 비가 계속돼 밖에 나가질 못한 채 며칠이 지났는데 말을 꺼냈던 S가 갑자기 열병이 나서 학교를 쉬었어. 동생인 M의 말로는 여름 감기일 거라고 해서 특별히 신경도 쓰지 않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무렵부터 S의 기행이 시작된 것 같아. 감기로 보기엔 좀처럼 등교하지 않는 S를 나도 K도 걱정해서 M에게 몇 번을 어떠냐고 물어봤어도
형은 열이 나긴 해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기침도 안 해. 그냥 잘 지내는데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서 그게 안 없어져. 그래서 못 나오는 것뿐이야.
라고만 알려줬어. 의사한테 갔다는데 전염병도 아닌데다 그냥 두드러기로 진단받아서 그냥 쉬고 있다는 말이었어. 그걸 듣고 안심이 된 우리는
없는 것도 아니니까 만나러 갈 수 있겠네. 오늘 일단 집에 갔다가 나중에 문병 갈게.
라고 M에게 말했어. 하교 후 문병을 갔더니 M에게 들었던 대로 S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를 맞아주었어.
미안, 별것도 아닌데 엄마가 못 나가게 해.
썩소를 날리면서 침대에 일어나 앉더니 내가 부모님에게서 건네받았던 문병 음식에 손을 뻗는 S는 정말 아픈 건가 의심이 갈 정도로 허겁지겁 초콜릿 케이크를 꺼내서 먹었어. 한동안 이야기를 나누거나 만화를 읽거나 놀다가 슬슬 돌아갈 때가 되었을 때 K가 기운을 북돋아주는 의미도 담아서
이렇게 말짱하니 내일은 학교 나올 수 있겠네? 네가 안 나오니까 지루해 죽겠다. 잘 있어. 그리고 아재 찾으러 가자.
라는 말을 기점으로 S가 입을 닫았어. 아무래도 건드리면 안 되는 걸 건드린 느낌에 서먹서먹해진 우리는 재빨리 말을 끊듯
어쨌든 빨리 나와라.
하고 일어나려는데
찔렀지?
라고 S가 불쑥 말했어.
내가 세전 훔친 거 찌른 게 니들이냐?
고개를 숙이면서 중얼거리는 거야. 내가 K를 봤더니 고개를 저으면서 부정하는 몸짓을 했어. 물론 나도 아무에게도 말하거나 하진 않았지. M을 봤더니 M은 고개를 숙이고 입을 닫고 있었어. 분명히 동생인 M이 범인이란 걸 알았지만 그 자리에서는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 미묘한 공기에 참을 수 없게 된 나도 K도
무슨 말이야? 누가 찔렀다고 그래? 찔렀다면 우리도 공범이 되는데 그런 바보 같은 놈이 있겠냐? 기분 탓이겠지.
라는 말만을 남기고 도망치듯 S의 집을 귀로 했어. 돌아오던 중 자연스럽게 공원에 들러 나와 K는 그네에 걸터 앉았어.
M이 찌른 것 같지?
처음에 말문을 연 건 K였어.
왜지? 지도 같이 과자 사온 거 받아 처먹은 주제. 그리고 S는 지 형이잖아.
그랬더니 K는 계속했어.
도대체 누구한테 찔렀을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무런 답도 나오지 않은 채 M은 배신자라는 것만을 끝없이 반복했어. 그리고 얼마 후 S가 등교했는데 왠지 모르게 나도 K도 그날 이후로는 S와 동생인 M에게 가까이 가는 걸 피했어. 방과 후에 넷이 돌아가게 돼도 놀지도 않았고 자연스럽게 나와 K 그리고 S와 M으로 나뉘어서 각자의 집으로 가는 나날이 계속되었어. 싸운 것도 아니어서 그냥 껄끄러운 채 몇 주가 지났을 때 담임쌤이 불렀지. 운동을 좋아했던 나와 K가 방과 후 활동으로 체육관 주변에 제초 작업을 하던 때였어. 처음에는 청소 땡땡이 칠 수 있어서 잘 됐다 싶었는데 별실로 불려가 문을 연 순간 S하고 M도 같이 불려왔다는 걸 알게 되자 심장고동이 빨라졌어. 새삼스럽지만 S는 한 학년 위, 나와 K는 동갑에다 같은 반, M은 한 학년 아래. 각각의 담임쌤이 우리 앞에 앉았고 지금부터 재판이 시작될 듯한 무거운 분위기가 흐르고 있었어. 니들 요즘 학교 끝나고 나쁜 짓 한다던데 맞아? 처음 입을 열었던 사람은 S의 담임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숙인 채 금지구역에 훌럭대고 올라가는 걸 봤다고 학교로 연락이 왔는데 뭐야? 너희들이야? 이어서 우리 담임쌤이 추궁을 해와. 더욱 심장고동이 빨라지는데도 모두 묵비권을 행사했어. M의 담임쌤은 여자쌤. 그냥 잠자코 그 자리에 있었지만 압박감만은 엄청난 느낌일 정도로 베테랑 여교사였어. 우리가 묵비권을 계속 행사할 수 있을지 구경이라도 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선생님들도 입을 닫고 있었어.
한동안의 침묵이 오가던 중 역시 리더격인 S가 침묵을 깼지.
본 것만으로 어째서 우리라는 걸 알아요? 우리 얼굴까지 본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름까지 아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아. 입장이 뒤바뀐 것처럼 S가 계속했어.
증거도 없는데 우리를 부른 건가요? 나쁜 짓이라니 그게 뭔데요? 우리가 뭘 했다는 거냐고요?
단숨에 토해놓는 S에게 S의 담임쌤이 말해도 되겠냐? S를 견제했지만 기세를 탄 S를 아무도 말릴 수 없었어.
말해보세요.
꼭 흥정을 하는 것 같은 S를 보면서 나는 다 드러났을 때의 후폭풍을 생각하기 시작했어. 부모님에게 알려줘서 두들겨 맞을 걸 각오할 수밖에. 빈집에 몰래 들어갔잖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가 가질 않았어. 빈집? K를 곁눈질로 봤지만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표정까지 읽을 수는 없었어. 계속해서 M을 봤는데 똑같아. 그리고 S는 창백한 얼굴. 그런 셋을 보고 나는 계속해서 침묵하고 있었어. 새전 도둑질 건으로 불려왔다고 생각했는데 빈집에 불법 침입한 혐의가 걸려있다니 이해할 수 없을 정도였지.
모르겠어요. 빈집이라니 그게 뭐예요?
내가 이윽고 입을 열기 시작했어. 아직도 시치미 뗄래? 우리 담임쌤이 다그치듯 물었어.
모르니까 모르는 거죠. S! 빈집이라니 그게 뭐야?
이번엔 내가 S를 물어뜯는 모습으로 바뀌었어. 거기서 M이 드디어 울기 시작했지.
이 형은 관계 없어요. K 형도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제가 말해서 알고 있어요.
라고만 하더니 울기만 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나와 K는 관계가 없다는 말로 인해 바로 그 자리에서 쫓겨나듯 나오게 됐어. 그대로 K와 귀가하게 됐지만 복잡한 신경을 씻어내지 못했지.
나만 빼놓은 거야?
누구야랄 것 없이 중얼대다가 왠지 분해서 눈물이 흘렀어.
미안해.
하고 K가 사과했어.
말하지 말라고 해서 그랬어. 어차피 나만 왕따지. 너희 형제에다 사촌간이니까.
K에게 화풀이를 해도 말을 잇지를 못해.
아니야. S가 너는 끌어들이지 말라고 했어. 나도 정말 듣기 싫었다고. 말려들기 싫었어.
라는 K의 본심을 듣고 울분이 좀 가라앉았어.
무슨 일이 있었는데?
물어보는 내게 K는 갑자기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했어. 이야기는 아재 찾기를 계획한 다음 날로 거슬러 올라가. 그날은 비가 와서 누구나 포기했을 거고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계속 비가 왔었으니 죄다 아재 찾기 같은 건 잊어버렸겠지 했는데 S만은 달랐던 거야. 비가 내리는 가운데 그 산으로 갔던 거지. 하지만 혼자 신사에 가는 건 무서웠던지 한동안 주변을 산책하면서 정처 없이 산길을 걸었대. 그럴듯한 집도 찾지 못하고 포기한 채 돌아가기 위해 산을 내려가기로 한 거야. 매일 다니는 산길을 내려가면 몇 분 만에 마을로 이어지는데 왠지 그날은 다른 산길을 골라서 내려갔어. 이 루트도 이렇다 할 게 없었어. 우리도 몇 번은 다닌 적이 있었는데 단지 우리가 사는 마을 반대쪽으로 내려가니까 멀리 돌아가게 된다는 이유로 거의 고르지 않은 길일 뿐. 그 다른 루트를 내려간 곳에 몇 채의 빈집이 있다는 건 나를 포함한 전부가 알고 있지. 하지만 우리가 몰랐던 건 그 빈집이 S의 은신처로 사용되고 있었다는 것. 이건 나도 K도 M도 몰랐던 일이야. 그날 좀처럼 돌아오지 않는 S를 걱정한 M이 K에게 전화를 거는데 묘하게 들떠있는 S가 돌아왔대.
야, 죽이는 걸 찾았으니까 와봐.
라고 해서 K에게도 같이 가자고 했는데 K는
나는 땡땡 안 가면 안 갈래.
라고 대답했다는 거야. 땡땡은 나야. M은 나에게도 전화했다는데 우리 집은 비어 있었던 것 같아. 연락이 안 된다는 걸 다시 K에게 전화로 알리니까
그렇다면 역시 안 갈래.
라고 대답한 거야. K의 말로는 빈집에는 S하고 M만 갔고 그 다음날부터 S는 학교를 쉬기 시작했다는 거지. 거기까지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나는 전혀 이해가 안 됐어.
그게 뭐, 왜 그걸 나한테 숨길 필요가 있었는데? 죽이는 걸 찾았다니, 그건 또 뭐야?
그렇게 물어보는 나한테 K는 말하기 힘든 것처럼 입을 앙다문 채 발밑을 보고 있어.
거기까지 말해놓고 뭐 하는 거야?
내가 짜증을 내니까 마지못해 K는
이제부터는 나중에 M한테 들었던 건데.
하더니 다시 시작했어. 빈집에 들어갔지만 아무것도 없었어. 죽이는 건 고사하고 습진 냄새에 더러운 가구, 그리고 서양 소녀가 그려진 그림이 벽에 달려있을 정도의 아무것도 없는 빈집.
아무것도 없잖아.
멍하니 말하는 동생에게
여기 와서 봐봐.
S는 더 안쪽에 있는 방으로 M을 끌었어. 거기서 M은 깜짝 놀랐대. 방 안이라고 했는데 바닥에 자갈이 깔려 있었던 거야.
뭐야 여기. 기분 나빠.
라는 M한테 S는
보석이야.
라는 말을 꺼냈대.
보석?
하면서 갸웃대는 M의 양손을 그릇 모양으로 만든 S는 바닥에 자갈을 주워 동생의 손 안에 넣으면서
보석이라고.
했어. 또 평소에 장난을 치는구나 생각한 M은
바보냐? 이런 데까지 끌고 와서?
하면서 자갈을 내던졌어. 그 순간 S가
뭐 하는 거야?
갑자기 형상을 바꾸면서 M이 던진 자갈을 넓게 모아 주머니에 집어넣었대.
보석, 보석
하면서 홀린 듯이 주머니에 빵빵하게 넣기 시작했을 때 M은 무서워져 형을 두고 도망쳐 돌아온 거야. 집에 돌아와서 M이 바로 아버지에게 형이 이상해졌다고 말하니 아버지는 차를 타고 가서 몇 분 뒤에 S를 질질 끄는 모습으로 데리고 돌아왔어.
거짓말.
나는 말을 잃었지.
나도 처음엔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어. 나를 무섭게 만들려고 S하고 M이 짜고 또 이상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거라 생각했다니까? S가 한참 쉬고 너랑 둘이 병문안 갔었잖아. 그때 S가 찔렀냐고 하는 말이랑 M의 모습이 이상해서 M한테 네가 찔렀냐고 나중에 몰래 물어봤어. 그랬더니 이런 이야기를 해준 거야. 너는 잘 몰라도 걔네 엄마 무서워. 집안 사람들이라 어쩔 수 없이 어울리긴 하는데 말이야. 우리 가족은 사실은 걔네 엄마하고는 상대하고 싶지가 않아.
K가 갑자기 S와 M의 엄마 이야기를 시작했어.
뭐라고? 말이 너무 많아서 이해가 안 돼.
하면서 내가 제지하니까
됐으니까 들어봐. 얘기가 연결이 된다고.
하더니 다시 이야기가 그날로 되돌아갔어.
S와 M의 아버지가 S를 데리고 돌아온 뒤에도 S의 기행이 한동안 계속됐대. 가지고 온 자갈을 책상에다 장식하고
다음은 땡땡하고 K한테도 알려줄 거야. 데리고 갈 거야.
라면서 되풀이해서 말했다는 거야. 밥 먹는 중에도.
아재네 집 어때?
라든가
부자인 아재가 마음에 들어. 이번엔 아재가 바이올린 배우게 해준대. 약속했어.
라든가 영문 모를 말을 계속해대니 보다 못한 아버지가 M에게 무슨 일 있었냐고 전부 말하라고 다그쳐서 포기한 M이 새전 도둑질한 일을 포함해서 모든 걸 다 이야기한 거야.
잘들 한다.
역시나 당연히 아버지는 두 형제를 두들겨 팼대. 하지만 그것 이상으로 무서웠던 건 S와 M의 엄마. S를 알몸으로 묶어놓고 욕실로 데려가서는 머리부터 물을 몇 번이고 끼얹은 뒤 방으로 데려와서 침대 기둥에 홀딱 벗겨놓고 묶어서는 담뱃불로 열심히 지져댔다는 것. 담배뻥은 뜸이라고 하면서 귀신을 쫓는다며 한참을 계속했어. 감기나 두드러기 같은 게 아니라 엄마가 S를 감금하고 있었기 때문에 S는 학교에 올 수 없었던 거라고 K가 말했어. 귀신을 쫓는다는 구실로 밤마다 S의 몸에 고통을 줬다고 해. 엄마는
S만 쫓는 것으로는 소용없어.
라며
K를 재령하지 않으면 너희들 일가는 불에 다 탈 거야.
등등
귀신을 쫓을 테니까 나와! K를 내놔!
K네 집 앞으로 고래고래 소리치면서 왔대. 이 상태라면 우리 집에도 걔네 엄마가 오겠다 생각한 S와 K는 나는 관계없다는 걸 철저히 해서 일절 내 이름을 내놓지 않았던 거야. 일시적으로 이상해졌던 S도 재령? 그런 것 덕분인지 제정신으로 돌아왔고 M이 다 말했다는 걸 알아채고 모두에게 입을 닫으라고 하고 K와 나는 관계없다고 누가 물어도 그렇게 말하자고 했다는 거지. 그 이야기를 들은 나는 S의 속깊음을 알고 또 울었어. 결국 일시적인 S의 기행과 수수께끼 아재 사건은 새전 도둑질로 인해 무언가에 씌인 건지는 알 수 없지만 S의 엄마의 위험스러움과 기행은 그 뒤로도 가끔 귀에 들리게 됐어. 이 사건보다 훨씬 이전부터 S에 대한 체벌이 심했다는 것, M에 대해서는 극히 일반적인 엄마였다는 것, 학교에 찌른 건 이 엄마가 익명으로 다른 사람으로 가장해 전화했다는 것으로 정말로 나와 K가 관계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함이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된 거야.
S와 M의 아버지는 그런 마누라가 정나미가 떨어졌는지 몇 년 후 야반도주하듯 사라졌어. 그 후 S와 M은 친가 쪽 할머니에게 가게 됐지. 나는 고등학생이 될 무렵 가족과 함께 그 시골을 떠났어. K와는 어른이 되어서도 변함없이 친구로 지내고 있지. 몇 년 전에 K에게서 S와 M의 친척 중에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의 범인이 되는 사람이 나왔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어. 그리고 몇 년 더 지나서 S와 M을 맡아줬던 친할머니네 집이 화재로 모두 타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담뱃불에 의한 화재로 알려졌지만 아마도 그 여자가 한 짓이 아닐까? 걔네 엄마 말이야. 가족끼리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 K네는 너희 집은 여우님에게 저주받고 있다면서 유부를 입에 물고 미친 듯 뛰어돌아다니다가 집안에 들이닥친 걸 마지막으로 연을 끊었다는 것. 어디까지가 저주이고 어디까지가 인간의 이상성인지 아직도 모르는 이야기야. 글도 길고 막장이 됐지만 실제로 있었던 일. 알만한 사람에게 들킬까봐 조금 각색했어. 마지막으로 그 신사에서는 아직도 몇 년에 한 번 목을 매는 극단적 선택이 일어난다고 해.